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프로젝트 오존 라이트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여기도 이제 슬슬 꾸며주고 있는데 이게 지금 잘 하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laughs> 아무튼 요 모양 그대로 이 사방을 다 똑같이 만들어 줄 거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이템 이름 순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그 저번에 그대로 제작, 그 다음에 여기는 커다란 터미널, 그리고 여기는 조합 터미널이죠. 그리고 뭐 패턴이랑 이제 인터페이스 터미널 또 이렇게 다 있습니다. 좋아요. 자, 지금 이거는 요대로 있고요. 그 저번에 코인을 만들려고 했었다가 만들어진 속도가 굉장히 느렸기 때문에 이거를 2048개씩 쌓일 수 있도록 이렇게 세팅을 다 해놨어요. 그래서 코인은 이제 여기서 한 세트씩 꺼내 갈 때마다 여기서 계속 추가를 해가지고 여기서 찍어낼 건데, 뭐 이게 개별 하나당 꺼내는 속도는 아마 사용하는 속도 만큼 뭐 만들어 줄 수는 있을 거예요. 이거는 이제 저기 A 시스템에서 꺼낼 수 있도록 뒤에 연결도 다 해놨는데, 이거를 들어가려면은 들어가 보죠 뭐. 자, 요렇게 저장 요소도 연결을 해놨고, 전기 같은 경우에는 이 드라코닉 에너지 IO 크리스탈을 이용해서 무선으로 연결을 조금 해놨습니다. 이거를 전체 무선으로 하려고 했었는데 이게 안 먹는 경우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안전빵으로 좀 설치를 해놨어요. 자, 좋아요. 이거는 이제 코인은 지금 아마 젠장 뭐야 이거, 필요한 정도는 아마 다 만들어져 있을 거고, 요거를 이용을 해서 이제 그 인피니티 크리스탈 맞나요? 그걸 만들어야 되는데, 그 전에 지금 이 뒤쪽에 있는 애들이 뭐야 이거 singularity가 지금 다른 것들은 다 64개씩 만들어져 있거든요. 근데 이 두 개는 아직 다 만들어지지가 않았는데, 그 이유가 이쪽에서 다 차지를 하고 있기 때문이죠. 얘는 또 EMC가 굉장히 많이 필요한 녀석들이라서 다 충족을 못 해줘요. 그래서 지금 저기 있는 에메랄드 키우는 쪽을 더 키울 수는 없는 노릇이고, 그래서 dimension을 새로 만들어 가지고 에메랄드를 좀 캘 수 있도록 한번 해볼 건데, 우선 에메랄드를 뽑아낼 수 있는 dimension은 만들어 놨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저번에 만들었던 이 material dimlet 여기 지금은 뭐 dimensional shard ore dimlet이 있는데, 요거 저번에 만들었던 에메랄드 블럭 dimlet 있잖아요. 그거에다가 이 Terran dimlet flat이라는 게 있어요. 이것만 두 개 놓고 조합을 해주면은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데, 요거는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타고 들어가면은 에메랄드가 잔뜩 있는 dimlet dimension으로 들어갈 수가 있고요. 자, 이거를 이제 quarry를 이용해서 캐줄 텐데, 엑스트라 유틸리티에 있는 quarry는 제가 이용하는 방법을 아직은 모르기 때문에 이 녀석 RFTools에 있는 quarry는 아니죠. Builder를 이용을 해서 에메랄드를 전부 한번 수확을 할 수 있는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좋아요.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뭐야, 무슨 particle이야 이거. 잠깐만요. 아이씨, 이게 왜 여기로 돼 있어? 자, 깜짝이야. <laughs> 자, 이렇게 날라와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좋아요. 우선 만들어줘야 될 게 그러면 이 builder를 하나 만들어줘야 되고, builder 만들려면 벽돌 필요하고 뭐 기타 등등이 필요한데 다 있는 재료죠. 그래서 builder 하나 만들어주고요. 자, builder를 만들었으면 이 builder 안에 집어넣어 줘야 될 것도 하나 만들어 줘야겠죠. 그래서 요 안에 들어갈 거는 요 녀석이 들어갈 겁니다. Sharp card. 근데 solid가 아마 이게 지금 흙으로 채워주는 카드일 거예요. 그래서 요걸 만들어 가지고 에메랄드를 캐고 남은 자리를 흙으로 메꿔주는 그런 걸 한번 해볼 겁니다. 먼저 요 녀석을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아니구나. 얘를 먼저 만들어줘야 되고, 그러려고 그랬더니 벽돌이 없네요. 벽돌 조금 복사를 해주도록 합시다. 여기다가 벽돌 집어넣어 주고요. 그러면 뭐 적당히 복사가 <laughs> 된 것 같네요. 굉장히 빠르게 복사가 돼서 조금 당황스러웠는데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하나 만들어주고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주도록 합시다. 다이아몬드 곡괭이랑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삽이 필요하죠. 그리고 이렇게 해주면 요거 하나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요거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엔더 체스트를 이용을 해줄 건데, 우리한테 지금 있는 염료가 아마 <laughs> 먹물로 염색을 해주고 이용을 해주도록 합시다. 염색을 이렇게 해주고 먹물 톡톡 톡톡톡 좋아요. 자, 먹물로 염색이 끝났으면 요거 회수를 해주고, 지금 뭐 에메랄드가 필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요거 캐서 저쪽에 있는 거기 지금 마크2 에너지 컨덴서 마크2에다가 연결을 해가지고요. 그걸 다 레드 메탈로 변환을 시킬 겁니다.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전력을 받아야 되는데 요거 가져가면 되겠네요. Dimensional, 네, 아무튼 이거 차원 송수식인데 이게 회수를 하면 영어 이름으로 바뀌어서 버그예요. <laughs> 자, 요렇게 들고 가서 한번 세팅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죠. 어디로 가야 되지? 이쪽. 자, Start teleportation. 좋아요. 자, 넘어왔고 이제 빌더를 아무데나 설치를 해보도록 합시다. 여기가 좋겠군요. 모드는 space card copy 뭐 이렇게 해 있고, 자, 이 녀석을 집어넣어 가지고 사용을 해야 되는데 Shift 클릭을 하면 세팅을 할 수가 있어요. 아마 512에 512, 그 다음에 요거는 64 하면은 이제 512 곱하기 512 그리고 높이 64에 있는 그 블럭들을 전부 바꿔주게 될 건데, 근데 이것만 사용을 하면 조금 손해 같은 느낌이 있으니까 요거를 이제 이 모서리 네 방향으로, 얘를 기준으로 모서리 네 방향으로 캐는 세팅을 한번 해주도록 할게요. 마이너스 512.
그리고 여기는 제가 이걸 잘 모르는데 아마 32 정도로 하면 될 거예요. 마이너스 32. 그 다음에 여기도 마이너스 512 해주면 됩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빌더에 우클릭을 해서 집어넣으면 되는데, 이게 Support Preview 모드가 돼 있는데 요거를 클릭을 하면은 이 녀석이 작업을 하는 곳을 preview 해줄 거예요. 그래서 보일 건데 전력이 없어서 안 보이니? 아, 나왔네요. 자, 이만큼을 캐줄 겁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닌가? 지금 눈 때문에 안 보이는 건 아니겠죠. 아무튼 요만큼을 캐줄 거예요. 그러면 요걸 다 캐게 되면은 끝나게 될 텐데, 지금 요거 한 칸 위로 올라와 있는 거는 제가 32로 해갖고 그럴 거예요. 요거를 33으로 바꾸면은 될 건데 저 위로 튀어나오는 게 없어질 거예요. 자, 껐다가 다시 키면 안 바뀌는군. <laughs> 자, 엔더 체스트 위에다 달아주고요. 그 다음에 옆에다가 전력을 달아주고요. 전력은 됐고, 이제 여기다가 redstone 신호를 주면 작업을 시작할 건데 preview 끄고요. 안 꺼지니? Please wait. 아무튼 뭐 redstone 신호를 줘보도록 합시다. LED 레버를 설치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에메랄드를 이렇게 캐주게 되죠. 어디서부터 캐주고 있나요? 분명히 이게 지금 이 위에 눈이 쌓여가지고 이게 아마 안 열렸던 데가 있을 건데, 아무튼 <laughs> 이게 위에다가 쌓이는 거죠. 그래서 아마 이 어딘가가 파이고 있겠죠. 저 끝에 어딘가가. 그래서 아마 이거 다 파이게 되면은 꽉 찰 건데 굉장히 조금 빠른 속도로 파주고 있죠. 그래서 속도가 아마 더 올릴 수 있는 게 뭐가 없는 것 같은데, 속도를 더 올릴 수는 있는데 지금 이 녀석 그 전력 운송 속도가 굉장히 느리네요. 그래서 요것도 조금 보완을 해줄 겸 한번 이제 돌아가서 세팅을 마저 해보도록 합시다. 좋아요. 넘어가고요. 이제 이 엔더 체스트를 저쪽에다가 연결해야 될 텐데 conduit을 이용을 합시다. Conduit.
Conduit을 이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아이템 conduit 송수신 속도 업그레이드 또 같이 들고 가서 한번 세팅을 해주고 오도록 합시다. 이렇게 쭉 날아가서 세팅을 해주면은 지금 이 quarry는 아니고 builder로 캐고 있으니까 아마 여기서 제작하는 것보다는 빠른 속도의 에메랄드 블럭을 집어넣어 줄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주고 언제나 활성화, 그 다음에 아이템 conduit 집어넣으면 빠르게 꺼내서 red metal을 집어넣어 주게 될 겁니다. 자, 지금 그 에너지 송신을 하는데 굉장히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이 속도를 조금 올려줄 작업을 할 건데, 지금 그 엔더 아이오 거 에너지 송신 장치를 쓰고 있죠. 요거를 잠깐만. <laughs> 어디 있어? 메카니즘 거. <laughs> 갑자기 모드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 메카니즘 거 에너지 송수신 장치를 이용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드레이 골뱅이 메카니즘인데 한글이군요. 자, 메카니즘. 메카니즘에도 보면은 에너지 송수신을 할 수 있는 게 있는데 텔레포트는 아니고요. 어디 있니? 에너지 셀도 아니고요. 여기 있네요. Quantum, 아무튼 요거를 만들어야 되는데 뭔가 되게 많이 들어가고 ultimate 회로 조작 회로가 아마도 없을 겁니다. 하나 만들 수가 있네요. 좋습니다. 요거 그냥 복사를 해서 이용을 하면 될 것 같죠. 요거 집어넣어주고 복사를 하기 위해서 이제 가장 만만한 에메랄드를 조금 집어넣어 주도록 합시다. 이렇게 좋아요. <laughs> 굉장히 빠르게 얻을 수가 있네요. 좋습니다. 그러면 요거 바로 두 개를 이렇게 만들어 줄 수가 있겠죠. 요거 코어는 뭐 <clears throat> 좋아요. 일단 하나는 여기다가 설치를 해야겠죠. 이 녀석 아마 여기에 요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될 것 같네요. 아, 너무 많이 보겠고요. 자, 이렇게 해주고 퀀텀 엑서, 아무튼 요거도 <clears throat> 자꾸 떨어지는 걸. 자, 모양은 맞춰줘야겠죠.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이렇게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녀석 세팅을 해볼 텐데, private name은 home. 좋아요. 그 다음에 solid config를 에너지, 그 다음에 input, 전부 input으로 바꿉시다. 어차피 얘는 빨아들이는데 사용할 거니까 전부 input으로 해주고요. 뭐 이런 거는 의미가 없죠. 그러면 얘는 이제 에너지를 계속 빨아들이는 상태가 될 거고, 이쪽으로 넘어가서 어차피 에너지를 얘도 주고 뭐 얘도 주면 좋은 거니까 요거 연결을 하고요. Private home set, 그 다음에 전부 빨강색으로, 빨강색으로 왜 아이템을 바꿨니? 바꿔주면은 이제 에너지를 받아주고 있는지 있는 것 같죠? 근데 사용하는 에너지가 더 많은 것 같네요. 때리지 마라. 아무튼 뭐 에너지를 일단은 받아오는 것 같기는 한데, 그렇게 얘를 충족시켜 주지는 못하는 것 같네요. 그러면은 그 발전 쪽, 그쪽을 조금 일단 계속 캐고는 있는 것 같은데 뭐 빼가는 속도가 워낙 빨라서 티는 안 나는 것 같고, 아무튼 봅시다. 에너지가 전부 input, auto eject. 얘는 원래 요 안에서 뭐가 움직이지 않나요? <laughs> 일단 저게 지금 잘 작동을 하는지를 볼 거면 하나를 더 만들어 가지고, 하나를 더 만들어서 설치를 해보고, private set 빨강색, 그 다음에 에너지가 필요한 무언가 뭐가 있을까요? 어디 보자. Compactor?
아니? 에너지를 전혀 못 뿜어주는데 저기요? Auto ejector? 아하, auto ejector를 안 했군요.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저기 설치되어 있는 거는 에너지를 내뿜어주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빨리 가서 한번 세팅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Starting teleport 가서 얘도 해서 에너지 auto eject를 해주면 에너지 전송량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더 빠른 속도로 quarry가 작동을 하겠죠. Not energy power. 꽉 차 있는데요. 사기칠 거니 너? 네, 좋습니다. 자, 이제 이 quarry가 잘 작동을 할 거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저기 뭐야, 아무튼 잘 만들어 주겠죠. <laughs> 이쪽인가요? 좋아요. 가서 확인해 봅시다. 아마 하나씩이 잘 들어오면 될 건데, 여기는 잘 들어오는 것 같고, 잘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네. 확실히 저기 농장 하나를 이용하는 것보다는 잘 되는 것 같고, 저 builder 같은 경우에는 아마 chunk loading 기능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따로 chunk loader를 설치를 해주지 않더라도 작동을 잘 할 겁니다. 자, 오늘은 이제 그 quarry 대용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 builder를 한번 이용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red matter를 만드는데 한층 더 빠르게 만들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안녕.